우와.
어제 만난 친구가 그런 말을 했어. 눈과 귀를 닫고 입을 막으면 행복할 거야.
너는 톱니바퀴 속 작고 작은 부품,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 사랑에 정복당할 시간도 없는 희한한 시대에서 열심히 사는구나. 마지막 저금 통장에 들어있는 십구만 원을 들고서 나는 어디로 갈까? 울지마 달라질 건 없어. 울지마 그냥 그림자처럼 살아가. 가만히 조용히 눈에 띄지 않게. 그럼 지금보다 행복할 거래.
노민우 씨 뭐 하고 있다고요? 아.
저 스마프 만들고 있어요. 스마프 보실래요?
너는 바뀌지 않을 글자를 보면서 다시 써볼까 상상했지. 사랑에 정복당할 시간도 없는 희한한 시대에서 열심히 생각한다. 마지막 저금 통장에 들어있는 십구만 원을 들고서 나는 어디로 갈까? 울지마 어쩔 수 없다고. 울지마 네가 잠자고 있었으니까 눈 감고 귀 막고 입을 닫고 살면 그럼 지금보다 행복할 거래. 그래도 세상 한가운데 어차피 혼자 걸어가야만 한다면 눈 뜨고 잘 듣고 목소리를 내보면 그럼 지금보다 나아지겠지. 그리고는 천천히 살아가는 거지.
음, 처음엔 바빠서 잘해주지 못했어. 나중엔 나빠서 아프게만 했어. 그때는 몰랐어. 그때 그 눈물이 마지막이란 걸. 그땐 내가 부족해 해주지 못했지만 이젠 네가 없어서 해줄 수가 없어. 그때는 몰랐어. 그때가 아니면 소용없다는 걸. 그때 그 거리엔 네가 있어. 지금 이 거리엔 내가 있어. 서로가 멀리서 말하고 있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그때는 네가 날 기다렸고 이제는 내가 널 기다리고 시간이 달라서 만날 수 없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Say goodbye. 그때는 어려서 나밖에 몰랐었어. 항상 네가 내 곁에 있을 줄 알았어. 그때는 몰랐어. 너의 빈자리가 나의 전부란 걸. 그때 그 거리에 네가 있어. 지금 이 거리에 내가 있어. 서로가 멀리서 말하고 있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그때는 네가 날 기다렸고 이제는 내가 널 기다리고 시간이 달라서 만날 수 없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Say goodbye.
어, 봐. 어, 그렇지. 올라와. 점프, 점프, 점프. 맹구야, 여기 너야. 어, 그렇지. 맹구야, 이렇게 앉아볼래? 이렇게 딱. <laughs> 그러니까 맹구야 먹는 거 아니고. 진짜 이거 야 미쳤다. 야, 딱 정면에서 찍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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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구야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맹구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맹구.
그때는 네가 날 사랑했고 이제는 내가 널 사랑하고 시간이 달라서 만날 수 없어. 미안해.
왜 여기에 벽화를 하게 된 거죠?
아, 원래 반대쪽 하려고 했는데요. 쌤, 쌤들 여기다 하래요.
아, 여기요?
네, 네.
아, 오케이.
간단 명료요. 아, 저, 예.
반대쪽은 그 시계 때문인가요, 혹시?
에, 아, 너무 더러워. 저기.
사실 시계를 주려고 이걸 하는 건데.
진짜 시계가 너무 세기말 감성이라.
세기말.
그 이거 하, 그 할라 했는데. 근데 뭐 창문도 있고 작품을 할 거면 제대로 해봐라 하셔가지고 여기다 하게 됐습니다.
세 면이나 맡고 계신데 지금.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내일 내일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네. 한치 앞도 모르는 험한 이 세상, 개미도 배짱이도 알 수 없지만.
야, 뭐라고 외칠까?
야, 우리 민우만 가만히 있잖아. 좀.
뭐라고 외칠까? 마지막 매, 마무리 멘트, 엔딩 멘트.
얼씨구.
졸작 끝? 졸작 끝 하자 그냥. 하나, 둘, 셋. 졸작 끝!
기다려봐, 기다려봐.